그 사람을 욕하면 이 문제가 해결될까? 이 감정이 해소될까? 내일 가서 그 사람을 또 봐야 되는데? 어, 지금 이 당장 기분 나쁜 거는 친구랑 욕하고 맥주 한잔 마시면서 털어냈다고 해도 내일 출근해서 그 인간을 또 보는데 그럼 맨날 맨날 욕을 하면서 살아야 되게요? 이거는 내 안에서 해결해야 돼요. 나는 왜 그 사람을 흘려보내지 못하는가? 나는 왜 그 사람의 그 무시하는 태도 이 정도로 발끈하는가? 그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해야만 내가 편안해진다는 거는 주도권이 나에게 있지 않다는 거거든요. 남을 탓하는 사람은 사실은 남의 눈치도 되게 잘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왜냐면 무게중심이 남에게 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남의 눈에 들기 위해서 끌려다니니까 남이 나를 싫어하는 것 같거나 좀 무례하게 대하는 것 같을 때에도 내가 쉽게 휘둘려지는 거거든요. 무게중심이 타인에게 가 있어서. 이 사람들이 대화하는 거 보면 자기 얘기를 잘 하지 않아요. 계속 남 얘기만 해요. 안녕하세요. 웃음을 주는 따뜻한 상담사 웃다입니다. 남에게 너무 서운한 경우가 있어요. 이유는 다양해. 그 인간이 정말 싸가지가 없어서, 매너가 없어서, 예의가 없어서, 어? 배려가 없어서 그런 거 다 맞다고 해도 내 문제거든요. 왜냐하면 이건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이에요. 잠시 기분이 티 더러울 수 있어. 그렇지만 이것 때문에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쁘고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막 눈물이 펑펑 나고 수치심을 느끼고 막, 막 이를 벅벅 갈고 여기까지 가가지고 내 일상을 괴롭힌다? 요거는 내 문제가 되는 거야, 이제부터. 너가 돌을 던지기야 했어. 근데 에이구 뭐야 이렇게 털어내지 못하는 내 문제란 말이에요. 이게 여러분이 잘못했다는 의미로 내 문제라는 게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문제, 내가 주체가 되어서 바라봐야 되는 문제라는 거예요. 이 문제를 상대방의 문제야 라고 하게 되면은 나는 아무런 책임이 없기 때문에, 아무런 주도권이 없기 때문에 너에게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나는 계속 끌려가게 되는 거거든요. 네가 나에게 잘해줘야만 난 문제가 없어. 네가 나에게 친절해줘야만 난 문제가 없어. 이러면은 나의 행복, 나의 평안은 상대방에게 달려있는 게 되는 거잖아요. 이게 얼마나 주체적이지 못한 삶이에요. 내가 주체가 되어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내가 책임을 가지고 내 마음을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. 뭐든지 다 너 때문이야. 네가 이렇게 만들었어. 이게 투사예요. 누구한테 투사를 참 잘할까? 부부 사이라면 자기 배우자에게 가장 많이 하고요. 자식들은 부모에게. 엄마는 날 왜 이렇게 낳아서. 어, 단골 멘트죠. 이거는 내 인생 내가 책임 안 지겠다는 거예요. 엄마가 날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엄마가 책임지라는 거죠. 이게 투사인 거예요. 이게 뭐냐면 미숙한 방어기제거든요. 어린아이들이 뭐 게임하다가 져봐봐요. 어씨, 내가 게임 실력이 부족해서 졌네 이렇게 말하는 어린애 없어요. 다 장비 탓해. 아, 이게 키가 안 먹어서 그래. 아, 이게 렉 걸려서 그래. 아, 네가 어쩌고 저쩌고 해서 다 남 탓해. 축구하다가 들어와 봐봐. 아니, 그 골키퍼가 골을 못 막아서 그래.
다 남 탓만 해요. 이게 이제 초딩들이 쓰는 투사기제인 거예요. 내가 아직도 남의 탓만 하고 있다면 난 아직도 그걸 쓰고 있는 거예요. 이거 지금 팩폭 때리는 건데 정말 미안한데 이걸 알아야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해져요. 그리고 힘이 생겨요. 처음에 인정할 때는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러나 인정하고 나면 주도권이 나에게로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편해질 수 있거든요. 정말로 A라는 사람이 나한테 맨날 문자 씹고 전화 씹고 함부로 대하고 싸가지 없이 하고 틱틱 쏴대고 막 그런다고 합시다. 그 사람을 욕하면 이 문제가 해결될까? 이 감정이 해소될까? 내일 가서 그 사람을 또 봐야 되는데? 어, 지금 이 당장 기분 나쁜 거는 친구랑 욕하고 맥주 한잔 마시면서 털어냈다고 해도 내일 출근해서 그 인간을 또 보는데 그럼 맨날 맨날 욕을 하면서 살아야 되게요? 이거는 내 안에서 해결해야 돼요. 나는 왜 그 사람을 흘려보내지 못하는가? 나는 왜 그 사람의 그 무시하는 태도 이 정도로 발끈하는가? 왜 난 여기서 자유롭지 못하는가? 내 안에서 그 접점을 찾, 찾고 그거를 흘려보내도록 스스로를 훈련해야 되는 것이죠. 저도 있어요. 저 미워하는 사람. 되게 티나게 미워하거든요. 처음에는 너무 힘들었지. 근데 지금 그 사람을요, 아무렇지도 않게 바라봐요. 옛날엔 너무너무 불편했어요. 계속 마주쳐야 되거든요. 근데 저를 정말 대놓고 미워해요. 어떻게 그거를 극복을 했냐면, 아휴, 어떻게 모두에게 사랑을 받아. 한 명쯤 날 미워할 수도 있지. 저렇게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야 내가 날개 달고 높은 곳을 활개하지 않고 나는 겸손하고 겸허하게 긴장을 유지한 채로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좀 차분하게 대할 수 있을 거야. 안 그러면 나는 하늘을 날 사람이잖아. 너무 방방 뜨는 인간이어가지고. 그러니까 저렇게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, 나를 비판하는 사람이 하나 정도는 있어줘야 돼. 아주 그래야 밸런스가 잘 맞아. 그래요. 계속 그렇게 날 미워해라. 그렇게 <laughs> 생각하면서 그 사람 보거든요. 그럼 그 사람이 하나도 밉지가 않아요. 어, 그 사람은 나에게 밸런스를 맞춰주는 사람이다. 이렇게 생각하고 넘겨요. 그러려니 해요. 그리고 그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 이유를 찾아서 뜯어 고치고 애쓰고, 나도 옛날엔 다 그런 거를 해봤다고. 근데 그게 다 부질없어요. 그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해야만 내가 편안해진다는 거는 주도권이 나에게 있지 않다는 거거든요. 너랑 내가 관계가 좋지 않아도 난 아무렇지도 않아 라고 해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거거든요. 그 힘을 키워야 돼요. 누가 여러분에게 무례하게 굴고 어, 버릇없이 굴고 예의 없이 굴고 막 무시하고 이럴, 이럴 때에 초반에는 기분 나쁜 거 인정하시고요. 아, 그 인간 진짜 웃기는 인간이다. 이거 다 하세요. 그 다음에는 뭐 하셔야 되냐면, 근데 이제 이걸 내가 어떻게 해결하지? 내 안에서 방법을 찾으세요. 그 사람을 바꾸려고 하지도 말고 내 안에서, 내 안에서. 물리적 거리 피할 수 있으면 가장 좋지만 그럴 수 없다면 내가 어떻게 이거를 아무렇지 않게 넘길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 사람을 탓하고 이 상황을 탓하면 이 문제는 해결하기가 어렵다. 내 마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좀 객관적으로 한 발 떨어져서 관찰하고 이것으로부터 좀 냉철하게 선을 긋고 한 발 떨어져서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. 무게 중심을 나에게로 가져오는 거죠.
그러니까 남을 탓하는 사람은 사실은 남의 눈치도 되게 잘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왜냐면 무게중심이 남에게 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남의 눈에 들기 위해서 끌려다니니까 남이 나를 싫어하는 것 같거나 좀 무례하게 대하는 것 같을 때에도 내가 쉽게 휘둘려지는 거거든요. 무게중심이 타인에게 가 있어서. 이 사람들이 대화하는 거 보면 자기 얘기를 잘 하지 않아요. 계속 남 얘기만 해요. 처음에는 다 이제 공감하고 이해하지만 계속해서 이렇게 하면 이 사람에게 성장이 없기 때문에 한 번씩 포인트를 잡아줘야 되거든요. 내가 그놈으로부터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떻게 하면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? 어떤 생각을 해야 여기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? 각자마다 다른 것이죠. 세상에는 참 여러 가지 인간이 있어. 그 중에 하나일 뿐이야. 어떻게 사람이 화목하게만 하겠어. 내 인생에 다가오는 어쩔 수 없는 악연이 있어야 한다면, 필연적인 악연이 있어야 한다면 그건 저 사람이겠구나. 지금 그때인 거구나 하면서 약간 숙명론적으로, 운명론적으로 그 인연을 받아들이기도 한다든지, 아니면 아, 내가 어렸을 때 어떤 어떤 사람한테 되게 상처받은 적이 있었는데 저 인간이 좀 닮아가지고 말투나 하는 짓이나 얼굴이나 닮아가지고 내가 저 사람만 무슨 말을 하면은 이렇게 발끈하는구나, 이렇게 내 안에서 원인을 찾는다든지, 내가 어렸을 때 인사 안 한 거 가지고 엄마한테 그렇게 뒤지게 맞고 혼났는데 저 인간이 인사 안 하는 거 보니까 내가 속이 뒤집어지는구나, 어렸을 때 나 혼났던 거 생각나가지고, 이런 걸 잘 그림자라 하거든요. 아니면 저처럼 아, 저분은 참 내 인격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내 인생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야. 저런 사람 하나가 정도가 있어야 내가 어, 날개를 펼치지 않고 한쪽만 펼치지. 날개를 다 펼치면 날아가 버릴 건데 어떡할 거야. 어, 인간인데 땅에 머물러야 되는데 하늘을 다니면 어떡할 거야. 저런 분이 있어서 내가 땅에 있을 수 있는 거야. 참 감사한 분이야. <laughs> 라고 인격의 성장으로서 바라본다든지, 이렇게 자기 안에서 나름대로 그 인연에 대해 해석하고 어, 인연? 인연에 대해서 해석하고 이렇게 잘 소화시키는 것이 저는 책임감 있는 자기 자신에게 책임을 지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마음의 주체성 여러분이 가지시고요. 절대 다른 사람에게 무게중심을 넘기지 마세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웃음을 주는 따뜻한 상담사 웃다였습니다.